안녕하세요. 좌니베어입니다. 성과를 높이는 습관 중 첫 번째 습관인 Seek Clarity, 명확성 추구에 대해 실천편 세 번째 편입니다. 이 편에서는 의미 있다는 것을 정의한다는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 저술가인 돈 헤롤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Unhappiness is not knowing what we want and killing ourselves to get it. 다시 말해, 불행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모르고 얻기 위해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모든 산이 오를만 하지만 모든 산이 오를 만한 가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보다 무엇이 의미 있는지 찾고 이것이 바로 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의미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일반적으로 일에서 의미를 찾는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즐거움, 직업과 개인 가치의 일치, 성취감. 하지만 성과를 높이는 사람들은 다른 접근을 합니다. 첫 번째, 열정과 의미 연결입니다. 예를 들어 두 가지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순간이 왔을 때 그들은 더 열정적인 것을 선택합니다. 더 열정적인 걸 선택했을 때 그들은 삶의 만족, 긍정적인 감정, 개인 성장, 삶의 목표 등에서 더 맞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연결성입니다. 사회적으로 많은 대화를 나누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의 목표를 잃어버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 성과를 높이는 사람들도 인간관계에 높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연결성은 사람 관계에서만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프로젝트건 일이던 더 깊게 파고들고 싶고 의미를 찾는 것도 여기에 연결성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만족입니다. 의미를 정의하는 것과 만족을 정의하는 것은 둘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과를 높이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력이 열정에 부합하고 자기 성장으로 이끌며 타인에게 명확하고 긍정적인 기여를 할 때 이것을 만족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통해 어떤 면에서 여러분에게 이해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성과를 높이내는 사람들은 그들의 노력이 중요한 것과 일치하고 그들의 일이 중요하며 그들의 삶이 유산을 만들고 더 큰 목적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싶어 합니다. 열정, 연결성, 만족, 일관성이 의미를 뜻하고 있고 삶에서 의미 있는 것을 찾기 위해 의식적이고 일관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